고려인 이근모. 시베리아 북풍 한설 내 핏줄을 얼게 해요. 해오름달이나 매듭달이나 언제나 멈춤 없이 흘러 흘러 여기 있습니다. 아버지, 핏줄은 얼지 않았는데 마음이 얼었습니다. 천년의 바람과 천년의 구름이 자리한 하늘 아래 혈의 정체성을 찾아 대를 이은 혼뿔이 광야를 누볐습니다. 진정으로 아름다운 산천, 나의 세포되어 마음 구석구석 자리 틀고 영원히 지워버릴 수 없는 혈맥으로 백두까지 한라까지 뻗을 수 있기를 염원하였습니다. 하얀 순백의 옥양목에 떨어뜨린 쪽물처럼 그 혈은 시베리아 벌판에 점을 찍고 한민족 영혼으로 승하해 왔습니다. 아, 나의 조국, 늘 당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당신은 나를 무엇이라 부릅니까? 왜 나는 당신의 혈맥 바깥처럼 존재해야 합니까? 내 핏줄의 본향은 어디입니까? 내가 지금 하는 말은 누구의 뭐입니까? 내가 지금 하는 말은 누구의 뭐입니까?